쌤, 제가 오늘 중국인 친구를 처음 만났는데 어떻게 말문을 트야 할지 모르겠어요.
오늘 처음 만나시는군요. 그러면 제가 첫 만남에 중국인 친구에게 깊은 인상을 남길 수 있는 표현들을 알려드릴게요. 얘 좀 중국어 좀 공부했는데? 이런 인상을 남길 수 있게요. 제가 단계별로 하나씩 정리해 드릴 테니까요. 들어보세요. 大家好, 안녕하세요 혜중이 여러분. 幸会幸会. 오늘부터 중문즉답 시리즈를 통해 중국 현지에서 바로 써먹을 수 있는 회화 표현을 알려드릴 효민쌤입니다. 가끔씩 우리가 이 표현을 어떻게 중국어로 말하지, 어떻게 대답해야 하지 할 때가 있잖아요. 중국어를 배웠지만 입에서 쉽게 툭 나오지 않는 그런 표현들. 오늘부터 저 효민쌤과 함께 물어보면 나도 모르게 툭 튀어나오는 중국어 중문즉답을 같이 배워보아요. 자, 그러면 첫 만남으로 가볼까요? 처음 만났을 때 우리 보통 您好,你好 하잖아요. 그리고요, 그 다음에는요, 여러분 어떻게 말하시겠어요? 아까 제가 처음 시작할 때 幸会幸会라고 이야기했는데 혹시 이 표현 들어보셨나요? 그쵸. 좀 우리한테는 생소한 표현이잖아요. 우리는 평소에 처음 만나면 见到你很高兴,认识你很高兴 이런 표현들 많이 사용하는데, 근데 우리가 생각한 것보다요, 중국인들은 幸会幸会 이 표현을 훨씬 더 많이 사용한답니다. 幸会를 사전에 찾아보면요, 만나 뵙게 되어 기쁘다 이런 뜻으로 나와요. 또 중국인들은 좋은 건 두 번씩 중복해가지고 쓰는 경향이 있잖아요. 그래서 幸会幸会라고 한답니다.
쌤, 인사말을 건네는 것까지는 알겠는데 어떻게 말문을 트고 시작할지는 모르겠어요.
그렇군요. 인사말을 하고 말문을 틀 때 가장 좋은 표현은요, 我来自我介绍一下 요 표현이 있어요. 여기서 自我介绍라는 단어, 자기소개라는 뜻으로 중국 어느 곳을 가든 무조건 쓰이는 표현이니까 꼭 기억해 두세요. 자기소개에서 그리고 이름을 빼먹으면 안 되죠. 자기 이름은 어떻게 이야기해야 할까요? 이름 소개요. 네, 중국에서는 성을 따로 말하고 또 이름을 나중에 이야기하는 경우가 있어요. 그래서 나는 누구누구야, 나는 뭐라고 불러 라는 표현에 叫를 활용해서 이름을 알려준답니다. 만약에 제 이름이요, 김혜중이라면요, 我姓金,叫金海中이라고 이야기할 수 있겠죠. 우리 이름까지 말을 했으니까 이제 내 직업을 이야기해야 되겠죠. 나의 직업 혹은 신분을 나타낼 때는요, 是라는 표현을 써요. 뭐뭐이다 라는 표현이죠. 내가 학생이면요, 学生. 내가 선생님이면요, 老师라고 하면 되는 거예요. 만약 제가 중국 북경대학교의 학생이라면 북경대 北京大学를 붙여서 我是北京大学的学生이라고 쓰면 되겠죠.
쌤, 처음 만남에 어색함을 제일 빨리 없앨 수 있는 대화 주제가 취미 공유 같은데 이럴 때 쓸 수 있는 표현은 없나요?
취미 공유를 할 때는 바로 我平时喜欢 뭐뭐 요것만 이야기해 주시면 돼요. 바로 이 뭐뭐 땡땡 안에 좋아하는 것을 넣어주시면 되는 표현인데요. 예를 들어서 친구에게 내가 게임하는 것을 좋아해 요 말이 하고 싶으면요, 게임을 하다 打游戏를 넣어서 我平时喜欢打游戏라고 하면 됩니다. 너무 간단하죠. 자, 여기까지 해서 자기소개 그리고 첫 만남에 쓸 상황별 표현을 알아봤는데요. 알려드린 5가지 표현을 활용하면 친구에게 나에 대한 소개를 쉽게 잘 할 수 있겠네요. 그러면 우리가 오늘 배운 예문들을 문장을 활용해서 한번 복습해 볼까요? 자, 제가 먼저 느린 속도로 한번 그리고 조금 빠른 속도로 한번 읽어볼 테니까요. 마지막 구간은 여러분들이 한번 따라 읽어보세요. 아시겠죠? 幸会幸会。我来自我介绍一下。我姓金，叫金海中。我是北京大学的学生。我平时喜欢打游戏。 자, 이번엔 조금 빠른 속도로 읽어볼게요. 여러분 빨리빨리 따라오셔야 돼요. 幸会幸会。我来自我介绍一下。我姓金，叫金海宗。我是北京大学的学生。我平时喜欢打游戏。 자, 이번에는 저 립싱크 할 테니까 여러분 한번 같이 따라 읽어보세요. 선생님 지금 다 보고 있어요. 자, 해볼게요. 非常好. 너무 잘했어요. 오, 너무 좋았어요. 자, 앞으로도요, 이렇게 공부하고 바로 복습하는 시간을 가져볼 텐데요. 여러분, 이제 우리가 중국인을 처음 만났을 때 창피하고 이렇게 숨지 말고요. 당당하게 어떻게 한다고요? 幸会幸会 합시다. 이번 중문즉답 중국어 자기소개편 도움이 되셨나요? 도움이 되셨다면 해커스 중국어 구독 그리고 좋아요를 꾹 눌러주시고요. 궁금한 건 언제든지 댓글로 남겨주세요. 우리 다음 시간에는요, 같이 아메리카노를 시켜 먹으면서 대화를 한번 해볼까요? 그럼 혜중이 여러분, 再见.
선생님, 저 오늘 친구랑 카페 가는데 주문을 어떻게 해야 할지 모르겠어요.
어우, 그렇군요. 그러면 제가 친구한테 어우, 너 좀 중국어로 커피 좀 시킬 수 있는데 이 소리를 들을 수 있게 제가 단계별로 하나씩 정리를 해줄 테니까 들어보세요. 大家好, 안녕하세요 혜중이 여러분. 过得好吗? 상황별 바로 쓸 수 있는 중국어 회화 표현 중문즉답 시간이 돌아왔어요. 자, 오늘은요, 우리가 카페 가서 중국어로 주문하는 세 가지 표현을 배워볼 건데요. 먼저 친구랑 우리가 별다방, 스타벅스, 星巴克로 갔어요. 직원이 您好,您要喝什么? 혹은 您好,您要喝点什么? 어떤 음료 드시겠어요? 라고 물어볼 거예요. 이때 우리는요, 당황하지 않고 그란데 사이즈 아이스 아메리카노 한 잔 주세요. 이렇게 말할 건데요. 여러분 어떻게 하실래요? 바로 来一杯中杯冰美式咖啡라고 표현하시면 됩니다.
그럼 다른 음료 주문 시에는 해당 표현을 어떻게 활용하면 돼요?
문장을 하나하나 자세히 우리가 한번 살펴볼게요. 우선 첫 번째, 来 주세요라는 의미로 쓰입니다. 그 뒤에요, 一杯 부분은요, 주문하고 싶은 잔의 수량을 말씀하시면 돼요. 한 잔은 一杯, 두 잔은요, 两杯 하셔야 돼요. 二杯 안 돼요. 그 다음 中杯 부분에는요, 먹고 싶은 커피의 사이즈에 대한 표현을 넣으시면 돼요. 그리고 冰 부분에는요, 음료수의 온도를 나타내는 뭐 뜨거운 거, 차가운 거 있잖아요. 冰热 요걸 넣어주시면 됩니다. 그리고 마지막에 美式咖啡 부분에는요, 내가 원하는 음료의 명칭만 넣어주시면 주문 끝. 너무 간단하죠. 그래서 내가 만약에 라떼를 먹고 싶어 그러면 拿铁 이거 쓰시면 돼요. 아이스 아메리카노는요? 그렇죠. 冰美式咖啡 이렇게 쓰시면 되죠. 그래서 来 잔수, 컵 사이즈, 아이스 hot, 음료명 요 순서만 꼭 기억해 주시면 됩니다. 자, 여기서 꿀팁! 중국인들은요, 주문할 때 커피라는 표현을 생략하고 간단하게 불러요. 그래서 주문할 때 来一杯中杯冰美式 이렇게 끝내시면 돼요.
쌤, 그런데 만약 친구가 아이스 아메리카노에 휘핑크림을 추가해서 먹고 싶다고 하면 어떻게 말해야 돼요?
오, 우선 휘핑크림은요, 중국어로 淡奶油,鲜奶油,灌奶油 등 여러 가지 표현이 있어요. 그런데 그냥 奶油라고만 해도 직원분께서 충분히 이해할 수 있을 거예요. 자, 그렇다면요, 더하다라는 뜻을 가진 중국어 단어는 뭘까요? 우리 화이팅 할 때 뭐라고 이야기해요? 그쵸? 加油라고 하잖아요. 기름을 넣다 이거잖아요. 훨훨 타올라라고. 자, 여기서 바로 더하다의 뜻을 가진 加를 넣으시면 됩니다. 그래서 휘핑크림을 추가해 주세요 라고 하려면요, 我要加奶油라고 하면 됩니다. 자, 그리고 시럽을 추가하고 싶다면요, 시럽 당을 넣어서요, 我要加糖 이라고 하면 돼요.
만약 가져갈 거라고 말하고 싶으면 어떻게 표현해야 돼요?
아, 그러니까 매장에서 먹지 않고 내가 가지고 가다 이렇게 이야기를 하고 싶을 때는요, 我要带走라고 하시면 됩니다. 말 그대로 가지고 가다 라는 뜻을 지니고 있어요. 带走. 근데 선생님 문장이 너무 길어요 라고 생각을 한다면요, 我要 그냥 쿨하게 삭제해버리고요, 带走라고 짧고 쿨하게 얘기하셔도 되니까 걱정 마세요. 자, 이렇게 딱 세 가지 표현만 알고 쓴다면 커피 주문할 때 친구에게 오, 너 커피 좀 주문할 수 있는데 이렇게 인정받을 수 있을 거예요. 자, 그러면 우리가 오늘 배운 예문들을 문장을 활용해서 복습해 볼까요? 자, 제가 먼저 느린 속도로 한번 읽고요. 그 다음에 조금 빠른 속도로 한번 읽어볼 테니까 마지막 구간은요, 항상 그랬던 것처럼 여러분들이 따라 읽는 거예요. 아시겠죠? 来一杯中杯冰美式。我要加奶油。带走。 자, 이번엔 조금 빠른 속도로 다시 한번요. 来一杯中杯冰美式。我要加奶油。带走。 자, 이번에는요, 한번 따라 읽어보세요. 선생님 립싱크 하고 있을 테니까 여러분들이 하는 거예요. 선생님 지금 보고 있어요.
너무 잘했어요. 자, 이제 우리가 카페 갔을 때 우물쭈물 하지 말고 당당하게 그란데 아이스 아메리카노 한 잔 주세요. 来一杯中杯冰美式라고 외칠 수 있겠죠. 자, 여러분 이번 중문즉답 중국어 커피 주문편 도움이 되셨나요? 도움이 되셨다면 해커스 중국어 구독과 좋아요 꼭 눌러주시고요. 궁금한 건 언제든지 댓글로 남겨주는 거 잊지 마세요. 다음 시간에는 식당 가서 우리가 밥을 다 먹고 멋있게 포장하는 방법 배워볼게요. 그럼 혜중이 여러분, 再见, 빠이빠이.
쌤, 저 오늘 중국 로컬 식당을 처음 가보는데 어떻게 주문하는지 1도 모르겠어요.
어우, 정말요? 그러면 제가 음식 주문하는 법부터 포장해달라고 요청하는 표현까지 다 알려드릴게요. 잘 들어보세요. 大家好, 안녕하세요 혜중이 여러분. 最近怎么样? 상황별 바로 쓸 수 있는 중국어 회화 표현 중문즉답 시간이 돌아왔어요. 자, 오늘은요, 식당에서 음식을 주문하고 그리고 남은 음식을 포장할 때 쓰는 표현들을 알려드리려고 하는데요. 우선은 선생님이 좋아하는 띵타이펑 있죠? 띵타이펑에 가서 음식을 주문할게요. 먼저 종업원에게 메뉴판부터 요청을 해야 되겠죠? 어떻게 말해야 될까요, 여러분? 그렇죠. 바로 服务员请给我菜单이라고 말해주시면 됩니다. 자세히 하나하나 뜯어서 살펴볼게요. 중국에서는요, 종업원을 부를 때 服务员이라고 해요. 服务는 서비스라는 뜻이잖아요. 그러니까 서비스를 제공하는 사람 이런 뜻이 되겠죠. 종업원을 부르고 나서는요, 그 다음 여러분 어떻게 하실 거예요? 그렇죠. 정중하게 요청할 때 쓰는 请 표현을 앞에 붙이고 그리고 저에게 주세요 라는 뜻을 가진 给我 그리고 메뉴판에 해당하는 菜单을 붙여주시면 끝입니다. 참 쉽죠? 그렇죠. 메뉴판을 받았으면 이제 음식을 시켜야 되잖아요. 요즘에 유행하는 초콜릿 샤오롱바오를 먹고 싶어요 라고 이야기를 할 건데요. 여러분 어떻게 하실래요? 설마 아직도 손가락 이렇게 하나씩 펴서 가리켜가지고 这个이거这个이거 이렇게 하실 건 아니시죠? 그럼 선생님 실망이에요. 그렇죠. 주문을 할 때는요. 바로 服务员点菜来一份巧克力小笼包 이렇게 표현을 하면 된답니다. 여기서 꿀팁은요. 중국 식당은 한국 식당하고 달리 뜨거운 여름에도요. 날씨하고 상관없이 따뜻한 차가 나와요. 너무 따뜻한 차가 나와가지고 여러분 깜짝 놀랄 수도 있어요. 그리고 찬물을 마시려면 따로 생수값을 지불해야 하는 경우도 있으니까 여러분 꼭 참고해 주세요.
선생님, 그런 다른 음식을 시키고 싶을 땐 어떻게 말해야 돼요?
이제 응용도 하셔야 되겠죠. 방금 제가 알려드린 표현을 응용해가지고 주문을 하시면 됩니다. 아까와 같이 종업원을 불러주시고요. 주문할게요 라는 뜻의 点菜를 말해주시면 됩니다. 자, 그러면 종업원이 주문을 받으러 오겠죠? 이때 주세요의 뜻을 지닌 来를 앞에 붙이고요. 음식 양을 나타내는 양사 표현인 一份 혹은 一份 이 부분을 이어서 말씀해 주시면 돼요. 그리고 마지막으로는요, 내가 원하는 음식의 명칭인 초콜릿 小笼包 그러니까 巧克力小笼包 요거를 넣어주시면 되겠죠.
쌤, 그러면 음식이 남을 때 이것 좀 포장해 줄 수 있으세요? 라는 표현은 어떻게 말해야 돼요?
그렇죠. 우리가 포장까지 완벽하게 해야 되겠죠. 그럴 때는요, 혹시 포장되나요? 라고 可以打包吗? 이 표현을 사용하시면 된답니다. 여러분, 저번에 우리가 카페에서 쓸 수 있는 표현들 중에서 배웠던 带走라는 표현 기억하시나요? 带走도요, 물론 가지고 가다라는 표현인데 왜 못 써요? 라는 분들을 위해서 선생님이 설명해 드릴게요. 带走는요, 말 그대로 음식을 가지고 가서 먹겠다라는 의미로 사용돼요. 그런데 打包는요, 남은 음식, 그러니까 먹고 남은 음식을 싸가지고 갈 때 사용할 수 있는 표현이니까 둘의 차이점을 꼭 기억해 주세요. 자, 그러면 우리가 오늘 배운 예문들을 문장을 활용해서 복습을 한번 해볼까요? 제가 먼저 느린 속도로 읽어보고요. 그 다음에는 속도를 조금 높여가지고 읽어볼게요. 그리고 마지막 구간은요, 여러분 이미 아시죠? 여러분들만 따로 하시는 겁니다. 자, 그럼 한번 시작해볼게요. 服务员，请给我菜单。服务员，点菜，来一份巧克力小笼包。服务员，可以打包吗？ 자, 이번에는요, 여러분 속도를 조금만 높여볼게요. 服务员，请给我菜单。服务员，点菜，来一份巧克力小笼包。服务员，可以打包吗？ 자, 이번에는요, 여러분만 하시는 거예요. 선생님은 듣고 있을게요. 지켜보고 있어요. 시작! 너무 잘했어요. 저 선생님 깜짝 놀랐어요. 자, 이제요, 우리 식당 갔을 때 남은 음식을 아깝게 버리지 말고요. 오늘 배운 표현 사용해가지고 당당하게 포장해달라고 우리가 요청 한번 해볼게요. 자, 이번 중문즉답 중국어 식당 주문편 여러분 도움 되셨나요? 도움이 되셨다면 해커스 중국어 구독과 좋아요 꾹 눌러주시고요. 궁금한 건 언제든지 댓글로 남겨주세요. 환영합니다. 자, 다음 시간에는요, 친구들과 술 마시러 갔을 때 혹은 회식을 갔을 때 쓰는 표현들 같이 배워보아요. 자, 그럼 혜중이 여러분 고생하셨어요. 再见.
쌤, 저 오늘 친구들과 술자리를 가지는데 혹시 술자리에서 친구들에게 쓸 수 있는 중국어 표현 어떤 게 있을까요?
어우, 술자리를 가지는군요. 자, 그러면 제가 친구들하고 바로 써먹을 수 있는 술자리 표현 지금 바로 알려드릴게요.
大家好, 안녕하세요 혜중이 여러분. 最近忙不忙? 상황별 바로 쓸 수 있는 중국어 회화 표현 중문즉답 시간이 돌아왔습니다. 자, 오늘 오프닝 멘트로 제가 요즘 바쁜가요? 라고 물어봤죠. 그 이유, 자격증 공부에 또 회사 일에 이리 치이고 저리 치이고 바쁘고 힘든 여러분들을 보더니 친구가 한턱 쏘겠다고 하네요. 자, 이때 쓰는 술자리 표현 저와 같이 한번 배워볼게요. 친구가 술을 사준다고 하는데 못 알아들어서 금쪽 같은 기회, 이 소중한 기회를 놓쳐버릴 수 없잖아요. 술을 사준다고 하는 중국어 표현부터 우리가 한번 알아볼까요? 바로 오늘 우리 한잔하자, 내가 쏠게 라는 뜻을 지닌 今天我们喝一杯吧，我请你 라고 합니다. 자, 한턱 쏜다는 친구의 말과 함께 술집으로 고고 했어요. 친구가 나한테 물어봐요. 你要喝啤酒还是白酒? 너 맥주 마실래 아니면 바이주 마실래 하고 선택하라고 물어봅니다. 이때 나는 맥주도 아닌 바이주도 아닌 소주 마실 거야. 어떻게 이야기할까요? 소주 작을 소자를 쓸까? 아니에요. 이거는 연소시키다 하는 그 소자를 넣어서 我要喝烧酒라고 표현하시면 됩니다.
쌤, 그럼 친구의 주량을 물어볼 때는 어떻게 말해야 돼요?
주량도 물어봐야 되겠죠. 바로 你酒量多吗? 너 주량 세니? 주량 많니? 라고 물어보면 됩니다. 이때 나 잘 마시는데? 라고 대답을 하고 싶으면요. 酒量 바로 뒤에 大를 넣으시면 돼요. 그래서 我酒量大라고 하면 됩니다. 근데 반대로 아니 나 잘 못 마셔 라고 대답을 하고 싶으면요. 大 자리에다가요. 少라는 단어로 대체해가지고 我酒量少라고 해주시면 됩니다. 자, 여기서 꿀팁은요. 중국인들이 쓰는 표현 중에 주량이 바다와 같다. 이건 끝이 없잖아요. 해서 海量이라는 표현도 있어요. 그래서 또 듣자 하니까 너 말술이라고 하던데 자, 한 잔 더 드세요 라고 말을 하고 싶다면 听说你是海量,再来一杯라고 말해주시면 된답니다.
쌤, 그럼 짠, 건배 표현은 어떻게 말해야 돼요?
우리 건배라는 표현 너무 중요하죠. 그럴 때 쓰는 표현은요. 한자 그대로 干杯라고 하시면 됩니다. 여기서 신기한 사실 하나는요. 사실 干杯는요. 잔을 비우다라는 의미도 가지고 있어요. 그러니까 바로 원샷이라는 뜻이 되겠죠. 그런데 상대방이 주량이 약해가지고 원샷을 못한대요. 이럴 때 너는 그냥 너 주량껏 마셔. 너 마음대로 마셔. 어떻게 이야기해 줄 수 있을까요? 바로 주량껏, 재량껏 마시다라는 뜻을 표현을 지닌 随意라는 말을 사용하면 된답니다. 자, 그럼 우리가 오늘 배운 예문들을 문장을 활용해가지고 한번 복습을 해볼까요? 제가 먼저 느린 속도로 한번, 그리고 조금 빠른 속도로 한번 읽어볼 테니까 항상 그래왔듯이 마지막 구간은 여러분들이 혼자서 따라 읽는 거예요. 아시겠죠? 今天我们喝一杯吧，我请你。
你要喝啤酒还是白酒？你酒量多吗？我酒量大。听说你是海量，再来一杯. 자, 이번에는 속도를 조금 더 높일 거예요. 今天我们喝一杯吧，我请你。你要喝啤酒还是白酒？你酒量多吗？我酒量大。听说你是海量，再来一杯. 자, 이번에는요. 여러분들만 하시는 거예요. 선생님 립싱크하고 있을게요. 지켜봅니다. 너무 잘했어요. 여러분 실력이 쑥쑥 느는 소리가 선생님 귀에 너무 잘 들리고 있어요. 자, 이제 우리 중국 친구하고 술 마시거나 혹시나 회식 갔을 때 절대로 주눅 들지 말고요. 우리 干杯라고 크게 외쳐봐요. 자, 이번 중문즉답 중국어 술자리 회화편 도움이 되셨나요? 도움이 되셨다면요. 여러분 해커스 중국어 구독, 좋아요 꾹 눌러주시고요. 궁금한 건 언제든지 댓글로 막 남겨주세요. 자, 다음 시간에는요. 아플 때 도대체 어떤 표현들을 사용하는지 알아보는 시간을 가져보도록 해요. 자, 그럼 혜진이 여러분 고생하셨어요. 再见.
쌤, 저 몸이 안 좋아서 병원을 가려고 하는데 어떻게 말해야 진료를 받을 수 있을지 잘 모르겠어요.
아이고, 얼른 병원 다녀오셔야 되겠네요. 제가 그럼요, 오늘은 어디가 어떻게 아픈지 설명할 수 있도록 병원에서 쓰는 표현들 하나하나 다 알려드릴게요. 大家好, 안녕하세요, 혜진이 여러분. 最近身体怎么样? 상황별 바로 쓸 수 있는 중국어 회화 표현 중문즉답 시간이 돌아왔습니다. 오늘 선생님이 인사할 때 요즘 몸 상태 어때요? 라고 했죠. 갑작스러운 날씨 변화로 또 적응도 안 되고 몸도 찌뿌둥하고 힘든 것 같아요. 그래서 오늘은요, 몸이 아플 때 혹은 아파서 병원에 갔을 때 쓸 수 있는 표현들을 한번 배워보도록 합시다. 내 몸 상태가 너무 좋지 않을 때 의사 선생님께 뭐라고 말씀드려야 될까요? 그렇죠. 바로 我今天有点不对劲儿 라고 말해주시면 됩니다. 여기서 不对劲儿은요, 이상하다, 심상치 않다라는 뜻으로 내 몸 상태를 나타낼 때뿐만 아니라 어떠한 현상, 느낌, 또 분위기가 심상치 않을 때도 쓰여요. 의사 선생님께 몸이 아프다고 말씀드리면 선생님이 답변을 해주시겠죠? 뭐 어디가 아프신가요? 이렇게 말씀하실 텐데 你哪里不舒服? 이렇게 물어보실 거예요. 이때 내가 아픈 곳이나 병명을 말씀해 주시면 됩니다. 내가 만약에 감기에 걸렸다면 감기 걸리다 라는 뜻을 가진 感冒를 활용해서요. 我感冒了 이렇게 해주세요. 여기서 신기한 사실, 중국에서는요, 多喝点热水就好了 이 표현을 정말 많이 사용을 하는데요. 무슨 뜻일까요, 여러분? 그렇죠. 바로 따뜻한 물을 좀 많이 마시면 나을 거야 이런 표현인데요. 중국에서는요, 어느 곳이 아프든지 상관없이 따뜻한 물을 많이 마시면 병이 낫는다고 해요. 이게 바로 중국식 치료법인 셈이죠.
선생님, 감기 말고 다른 통증을 설명하고 싶은데 어떻게 말해야 될까요?
그럴 때는요, 我什么什么疼 이라는 표현을 써주시면 되는데요. 이 什么什么 자리에요. 아픈 부위만 넣어주시면 됩니다. 만약에 내가 배가 아프면요, 배의 뜻을 지닌 肚子를 넣어서 我肚子疼 이렇게 말해주시면 되겠죠. 또 내가 이렇게 목이 아프면요, 我脖子疼. 또 내가 발이 아프면요, 我脚疼 이렇게 의사 선생님께 설명해 주시면 끝이에요. 참 쉽죠?
선생님, 공부를 하면서 疼과 통이 너무 헷갈려요. 어떤 차이점이 있어요?
그렇군요. 그렇죠. 요게 가장 많이 한국 분들이 헷갈려 하시는데요. 말씀하신 것처럼 疼과 통은요, 모두 아프다 이런 뜻을 가지고 있어요. 하지만 疼의 경우에는요, 몸이 아프다 이것을 표현하고 싶을 때 많이 사용해요. 예를 들어 우리 머리가 아파요 이렇게 이야기하고 싶다면 머리 头에다가요 疼을 붙여서 我头疼 이렇게 하시면 되겠죠. 이렇게 우리 신체의 뒷부분에 疼만 붙여주시면요, 어느 부위가 아프다 이런 뜻으로 사용하실 수 있습니다. 반대로요, 통의 경우에는요, 육체적인 아픔뿐만 아니라 내가 괴롭고 비참하고 한스러운 심정을 표현할 때도 쓰여요. 예를 들어서요, 그냥 마음이 너무 아프다라는 뜻의 심통으로도 쓰이고요. 또 괴로워 이런 뜻의 통쿠 이런 뜻으로도 사용되겠네요. 이 두 가지 표현에 대한 차이점 꼭 기억해 주세요. 자, 그러면 우리가 오늘 배운 예문들을 문장을 활용해서 복습해 볼까요? 제가 먼저 느린 속도로 한번, 그리고 조금 속도를 높여서 한번 읽어볼 테니까 마지막 구간들은요, 여러분들이 한번 따라 읽어보시는 거예요. 저는 보고 있을게요. 아시겠죠? 我今天有点不对劲儿。你哪里不舒服？我感冒了。我肚子疼，我头疼。多喝点热水就好了。 자, 이번엔 속도 조금 빠르게 높여볼게요. 我今天有点不对劲儿。你哪里不舒服？我感冒了。我肚子疼，我头疼。多喝点热水就好了。 자, 이번에는요, 여러분들끼리만 따라 읽는 거예요. 선생님은 지금 보고 있을게요. 자, 시작해 볼까요?
너무 잘했어요, 여러분. 이제 우리 아프면 어디가 아프다고 바로 말하고 또 바로바로 처방받을 수 있도록 합시다. 이번 중문즉답 중국어 병원 진료편 여러분 도움이 되셨나요? 도움이 되셨다면 해커스 중국어 구독과 좋아요 꼭 눌러주시고요. 궁금한 건 언제든지 댓글로 마구마구 남겨주세요. 저 기다리고 있을게요. 자, 다음 시간에는요. 옷이 맞지 않아서 환불을 요청할 때 쓰는 표현들 같이 배워봅시다. 그럼 혜중이 여러분 고생하셨어요. 再见.